태우가 깡충깡충 토끼 어디 있어요? 토끼. 고슴도치 어디 있어요? 고슴도치. 고슴도치. 고슴도치 또르 어디 있어요? 꼬끼요 꼬꼬꼬 닭 어디 있어요? 꼴꼴꼴 돼지 어디 있어요? 돼지. 꼴꼴꼴 돼지. 꼴꼴꼴꼴 돼지 어디 있어요? 목이 긴 기린. 기린 어디 있어요? 거북이 어디 있어요? 거북이. 거북이 어디 있어요? 개굴 개굴 개구리 말고 거북이 어디 있어요? <laughs> 강아지 어디 있어요? 강아지. <laughs>
뭐야, 그거.